안녕하세요. 여기는 피망 하우스입니다. 피망 하우스에 먼저 뭐 있냐면 토마토 나무가 있습니다. 토마토, 자, 여기는 토마토 꽃입니다. 활짝 피었습니다. 토마토는 이 전체를 다 키우는 게 아니고 보통 네 개 정도 이렇게 키웁니다. 자, 꽃을 달고 있는 토마토가 보이시나요? 자, 이쁘죠? 자, 토마토가 여기는 어디 있나 보자. 오, 여기 큰 게 있습니다. 자, 보입니까? 자, 이제 피망을 보러 갑니다. 여기는 피망 하우스입니다. 자, 피망은 어떠냐면 파프리카하고 비슷하죠. 그러나 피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시겠어요? 피망과 파프리카 구분이 되겠어요? 자, 피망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피망을 딸 겁니다. 그래서 피망 하우스에 왔는데, 자, 여러분께 자, 피망 하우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밖에 이불을 덮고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아직은 어색, 어색합니다. 그래서 제 근본적인 말투를 사용하지 못하고 좀 공손히 하려고 하니까 저한테도 참 어색합니다. 조금 솔직하게 찍으려고 합니다. 자, 저는 파프리카 농부이지만 자, 어떻게 농촌에서 살아날 수 있는지 자, 조금씩 조금씩 생각을 하면서 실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서툴지만은 이렇게 동영상도 찍어보고 이렇게 제 말솜씨가 참 어둔하다는 걸 느끼지만은 매일매일 변해 갈 거라 생각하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습니다. 그리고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배우는 입장이라 생각하고 유튜브에도 바로 노출을 시켜갑니다. 기묘한 어떤 행동을 하거나 이렇게 수단을 쓰는 이런 방법은 모릅니다. 오직 현실 그대로 진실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꾸준하게 하다 보면 뭔가가 생각이 있고 변화를 해야 되겠다 이 느낌이 올 때 제가 또 그렇게 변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열심히 하고 꾸준히 하고 또 어려운 현실에서 이겨갈 수 있는 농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